안녕하세요. 정신전문간호사 한나입니다. 지난번 영상에서 불안할 때 주로 사용하는 방어기제로 억압을 소개하였는데요. 방어기제는 불안하거나 위협적인 상황에 놓였을 때 자신을 보호하기 위한 목적으로 사용되어서 방어기제를 심리적 전략이라고 부르기도 해요. 그리고 이 심리적 전략을 한 가지가 아닌 여러 가지의 방어기제를 동시에 사용하기도 하죠. 그렇다면 사람들이 흔하게 사용하는 방어기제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오늘은 사람들이 흔하게 사용하는 방어기제 top three를 같이 알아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합리화. 합리화는 죄책감 또는 자책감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그럴듯한 이유로 자신의 입장을 정당화시켜 자신을 보호하는 것을 말합니다. 이솝우화에 등장하는 여우의 이야기를 아시나요? 길을 지나던 여우가 포도나무에 열린 포도를 발견하게 돼요. 여우는 그 포도가 너무 먹고 싶어서 온갖 방법을 사용하죠. 하지만 너무 높게 매달려 있는 포도를 결국은 먹지 못하게 돼요. 포도를 먹기 위해 노력했지만 자신의 노력이 소용이 없게 되자 자신의 처지가 불쌍하고 슬픈 나머지 집에 돌아가며 생각해요. 포도가 분명 너무 쉬어서 맛이 없을 거라고, 그래서 먹어도 별로일 거라고 말이죠. 이 여우의 행동이 바로 합리화에 해당이 돼요. 실망감과 허탈감에 자신의 마음이 다치는 것을 막기 위해 스스로를 속이며 사용한 거죠. 이렇게 원하는 것을 얻지 못하게 되었을 때 처음부터 그것을 원하지 않았어 라고 자기 변명을 하거나, 연인과 헤어지고 나서 원래 헤어질 생각이었어, 역시 혼자가 편해 라고 여기며 불만족스러운 상황을 원래 원했던 것처럼 생각할 수 있어요. 그리고 퇴근하고 운동을 가려고 하니 막상 귀찮아져서 가지 않을 이유를 찾으며 차가 너무 막히네, 오늘 운동 가긴 힘들겠다 라며 가지 않을 합당한 이유를 찾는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금연을 결심해놓고 금연은 독한 사람만 할 수 있어 라며 담배를 끊을 수 없는 이유를 찾아 포기하는 경우도 있고요. 방어기제로 합리화를 사용하는 경우는 주로 자신에 대한 실망감과 상황에 대한 수치심, 자신의 체면을 지키기 위한 목적이 많아요. 그래서 실패에 대해서 스스로 관대해지거나 실수나 잘못에 대해 책임을 회피하는 것이죠. 그럼에도 좌절하고 실패한 상황을 맞닥뜨려야 할 때가 있고 언제까지고 합리화할 수는 없는 노릇이에요. 그러니 정당한 이유를 찾아 자신을 변호하고 변명하기 전에 정말 내가 원했던 것이 무엇이었는지 바라보고 문제를 긍정적인 방향으로 해결하는 것이 중요하겠죠? 두 번째, 신체화. 컨디션이 좋지 않아서 병원에 갔는데 스트레스성이에요 라는 말을 들어본 적이 있으신가요?
신체화는 심리 내적인 갈등이 신체 증상으로 표출되는 것을 말합니다. 불안한 상황에 놓이게 되었을 때 소화가 잘 되지 않는다거나 설사를 한다든지 두통이 심해지는 등 병원에 가도 정확한 원인은 찾을 수 없지만 신체적인 증상은 계속해서 나타나는 경우예요. 흔한 예로 시험을 앞두고 복통을 느낀다든지, 직장 내 괴로움으로 두통에 시달린다든지, 사랑하는 연인과 헤어지고 나서 심장이 아프다든지 하는 것들이 있어요. 심지어 사촌이 땅을 사면 배가 아프다 라는 말 또한 신체화에 해당이 돼요. 신체화를 방어기제로 사용하는 사람들이 호소하는 신체적인 증상은 꾀병과는 달라요. 어떤 목적을 위해 의도적으로 행동을 조작하는 것이 아니라 무의식적으로 실제 통증을 느끼게 되며 신체 건강 문제로 인한 불편감을 경험하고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신체 건강이 얼른 회복되기를 바라기도 하죠. 어떤 병명도 이유도 없이 신체적인 증상이 계속해서 반복된다면 그것은 약에 의존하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의 문제인가, 스트레스가 많았나를 자각해야 돼요. 그리고 스트레스나 마음의 불안을 해소하기 위한 방법들을 찾는 것이 중요하겠죠. 세 번째, 투사. 혹시 어릴 때 나의 잘못으로 시험을 망쳐놓고는 엄마 때문이라고 주장한 적이 있었나요? 투사는 자신이 받아들이기 어려운 충동이나 욕구를 외부로 돌리는 심리 기제를 말합니다. 쉽게 표현하자면 자신의 감정적인 쓰레기를 다른 사람에게 던져버리는 거예요. 바로 남 탓을 하는 거죠. 자신의 감정을 상대방에게 덮어씌워 마치 그 상대방이 그 감정을 가지고 있다고 믿는 거예요. 방어기제로 투사를 사용하는 사람들은 자신이 무가치하다고 느끼고 수치스럽게 느껴지는 감정을 감당할 수 없다고 생각해요. 내면에서 일어나는 불안함의 이유를 모두 외부에서 찾아 자신의 심리적 갈등이 다른 사람에게 있는 것처럼 생각하고 행동하죠. 그래서 투사를 사용하는 사람들이 주로 하는 말이 나는 전혀 화 안 났어. 네가 화난 거지. 너가 내 말뜻을 잘못 이해하고 화난 거잖아. 혹은 나는 그럴 의도가 없었는데 그 사람들이 그렇게 이해를 하더라. 가만 보니까 자기 마음대로 하려는 것 같더라고 해요. 자신이 화났다는 것을 인지하지 못하고 상대방이 화를 냈다고 생각하니까요. 투사는 불안한 감정과 위협을 외부로 넘겨버리기 때문에 문제가 해결된 것처럼 느껴지기도 해요. 사실은 문제가 해결되었다고 착각하게 될 뿐 실제로는 더 큰 문제가 되기도 하는데 말이죠. 투사의 정도가 심해진다면 의심할 일이 없는 일을 의심하게 되는 피해망상으로 사고가 확장되기도 하니 불편한 상황을 기꺼이 받아들이고 객관적으로 바라보고자 하는 태도를 가지는 것이 중요하겠죠. 자신이 초라해지는 것을 마주할 용기도 필요하고요. 여기까지 사람들이 흔히 사용하는 방어기제 top three를 함께 나누어 보았어요. 혹시 더 궁금한 방어기제들이 있거나 자신에게 해당되는 것들이 있다면 댓글을 통해 나누어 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는 우울에서 주로 사용하는 방어기제 함입에 대해 준비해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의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또 만나요.